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거친 풍랑 속에서도 결코 꺼지지 않는 소망의 불꽃, 그리고 우리 삶을 이끄시는 성령의 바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 인내라는 단어는 참으로 각별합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60에서 70년대의 그 고단했던 가난 속에서도 우리를 버티게 한 것은 바로 내일을 향한 끈질긴 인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단순한 의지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힘이 다했을 때 비로소 시작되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능력에 관한 기록입니다. 이 여정을 시작하기 전 잠시 마음을 정돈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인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영혼에게 이 따뜻한 복음의 빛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이제 모잠비크의 뜨거운 태양과 거친 바다, 그 한복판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한 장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워지기를, 그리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게 하시기를 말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열쇠는 바로 연결입니다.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듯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붙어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세포와 생각, 동기와 행동이 그분과 연합될 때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우리 삶에는 때때로 영적인 가뭄이 찾아옵니다. 뜨거운 열기와 질병, 굶주림과 총성이 오가는 모잠비크의 선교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역자들도 지치고 메말라가는 순간이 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임재라는 강물에 우리 자신을 완전히 담그는 것입니다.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 친밀함의 자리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폭풍을 이기는 유일한 비결입니다. 어느 날 저희 팀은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은 마을로 가기 위해 작은 배에 몸을 실었습니다. 그날은 정말 지독한 폭풍우가 몰아치던 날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제 남편 롤랜드는 뇌성 말라리아와 뇌졸중으로 인해 스스로 신발조차 신지 못할 정도로 이중한 상태였습니다. 남편을 배에 태웠지만 그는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밖에서는 거대한 파도가 배를 집어삼킬 듯 달려들고 안에서는 사랑하는 이가 죽어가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사역지에서 귀머거리가 듣고 소경이 눈을 뜨는 기적을 보았지만 정작 집으로 돌아오면 병들어 신음하는 남편을 돌봐야 했습니다. 이 얼마나 모순적인 상황입니까? 하지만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위대한 인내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련 속에서도 그분의 영광스러운 권능으로 우리를 강하게 하십니다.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배의 엔진은 물에 잠겼고 선장은 우리가 가라앉고 있다고 소리쳤습니다. 구조 신호인 조명탄을 쏘아 올렸지만 술에 취한 선장은 실수로 그것을 하늘이 아닌 옆으로 쏘아버렸습니다. 가까스로 진흙으로 만든 오두막에 도착했지만 고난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칠흑 같은 밤, 전기도 물도 없는 그곳에서 수만 마리의 불개미 떼가 습격해왔습니다. 온몸을 찌르는 통증과 가려움 속에서 밤을 지새웠습니다. 젖은 옷을 말릴 틈도 없이 새벽 4시가 되자 마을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새로 지은 예배당을 봉헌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한 시간도 채 자지 못해 눈은 충혈되고 몸은 천근만근이었지만 저는 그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시 일어섰습니다. 예수님, 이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이 장소를 사랑합니다. 고백하며 축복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섬에 고립된 저희에게는 돌아갈 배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저는 옥스퍼드 대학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 약속이 있었고 동료 사역자는 아내의 출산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세상에서 가장 볼품없는 새들의 배설물로 뒤덮인 낡은 어선 한 대가 다가왔습니다. 배 주인은 터무니없이 비싼 값을 요구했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생사의 갈림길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라면 그 어떤 대가도 아깝지 않다는 것을요. 마침내 그 배에 올라탔을 때 엔진마저 폭발해버렸습니다. 검은 바위 위로 배가 충돌하려는 찰나 저희는 방언으로 부르짖으며 탄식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죽음이 눈앞에 왔을 때 영혼은 비로소 깨어납니다. 주님, 오늘이 제가 주님 곁으로 가는 날입니까? 아니면 저를 통해 하실 일이 더 남아 있습니까? 그때였습니다. 멀리서 긴 배 한 척이 다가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구세주를 만난 듯 기뻐하며 소리쳤습니다. 그런데 가까이 다가온 구조선에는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6명의 어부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 거친 바다 한가운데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며 저희를 비웃지 않고 오히려 걱정해 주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중 한 어부가 거친 파도를 뚫고 헤엄쳐 섬으로 가더니 옷을 챙겨 입고 돌아왔습니다. 선교사인 저를 존중하기 위한 그들의 세심한 배려였습니다. 저는 그 모습에서 하나님의 자비와 존중을 보았습니다. 그 작은 배에 모두가 올라탔을 때 배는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다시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돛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바람과도 같은 거센 바람이 돛에 가득 차더니 배를 똑바로 세웠습니다. 우리는 그 바람을 타고 죽음의 위기를 벗어나 반대편으로 나아갔습니다. 배 위에서 저는 가방 속에 있던 신약 성경을 꺼내 어부들에게 읽어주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아름다운 노을 아래서 6명의 어부 모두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우리가 기쁨의 마을에 도착했을 때 아이들은 저희가 죽은 줄 알았다며 울면서 달려나왔습니다. 그곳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천국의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풍랑이 몰아치고 있습니까? 배가 가라앉고 엔진이 멈춘 것 같은 절망 속에 계십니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어둠의 권세에서 건져내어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이제 마음의 손을 들고 성령의 바람을 기다리십시오. 그 바람이 여러분을 기쁨의 목적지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과 그 가정에 영원히 함께하시기를 축원합니다.